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한글날을 기념하여 진행하는 제1회 맞춤법 퀴즈쇼의 진행을 맡은 MC 유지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올바른 맞춤법을 잘 점검하고 알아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번 퀴즈쇼의 참가자 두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핸드폰 세종도희라고 불리고 있는 유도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호서대학교 애국자 전형 합격자 애국용수입니다.
네, 두 분 다 어마어마한 닉네임을 가지고 계시는군요. 반갑습니다. 이번 퀴즈쇼는 한글날 기념 퀴즈쇼라는 명성에 걸맞게 어마어마한 상품을 준비했는데요. 이 상품을 차지하기 위한 여러분들의 각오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한글을 창시했다고 생각하고 오늘 퀴즈쇼 제가 한번 우승해 보겠습니다.
나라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민족의 얼을 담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열정이 가득 담긴 각오까지 들어보았는데요. 오늘 이 퀴즈쇼가 한글날을 기념하는 대회잖아요. 우리 참가자분들은 한글날이 몇 월 며칠, 그리고 정확히 무엇을 기념하는 날인지 알고 계신가요?
네, 10월 9일 한글날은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집필하신 날짜로 알고 있습니다.
네, 한글날 퀴즈쇼 참가자분들답게 정말 잘 알고 계시는데요. 한글날은 10월 9일, 훈민정음, 오늘의 한글을 창제하여 세상에 펴낸 것을 기념하고 우리 글자의 우수성을 기리기 위한 국경일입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퀴즈쇼를 시작해 볼 텐데요. 퀴즈는 맞춤법을 포함한 한글 관련 문제 총 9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가자분들은 문제를 듣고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답을 앞에 있는 보드판에 적어 들어주시면 됩니다. 모든 문제가 끝난 후 정답을 더 많이 맞히신 분께 우승 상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한글날 기념 제1회 맞춤법 퀴즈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참가자분들과 함께 문제를 풀면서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노트북은 제 것이 1번 아니에요. 2번 아니에요. 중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을 보드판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정답 공개해주세요.
빰빰빠밤.
네. 도희 씨는 1번 아니에요. 용수 씨는 2번 아니에요를 골라주셨는데요. 정답은 1번 아니에요입니다.
에요는 어미로서 이다 아니다의 뒤에 붙어 아니에요, 무리예요처럼 사용하는 것이고 예요는 이에요의 준말로 어디에요, 거예요처럼 사용합니다. 제 것이 아니에요는 아니이에요의 줄임말로 사용되는 게 아니므로 1번 아니에요가 정답입니다. 네, 두 번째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나중에 먹으면 1번 돼지, 2번 돼지 중 무엇이 정확한 맞춤법일까요?
잠시만요.
전화 찬스 되나요?
잠시만요.
네, 다 쓰셨나요?
네?
답변 공개해주세요. 네, 두 분 다 1번 돼지라고 쓰셨는데요. 혹시 그 답변에 대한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돼요, 돼요는 되어요를 줄여서 그 돼지 할 때 되로 쓰는 걸로 알고 있어서 되는 거지는 아무리 줄여도 되어 거지가 안 될 것 같아서 되로 썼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인데 돼, 돼 구분을 할 때 되는 하지, 되는 해지. 아무리 먹어도 돼, 나중에 먹으면 해지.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1번으로 골랐습니다.
두 분이 잘 말씀해 주셨는데요. 정답은 1번 돼지 맞습니다. 네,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 대와 되는 평소에 정말 많이 사용하지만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대와 되를 아주 쉽게 구분하는 법은 되 자리에 하, 되 자리에 해를 넣어보고 어색하지 않은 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나중에 먹으면 돼지에 하와 해를 넣어보면 나중에 먹으면 하지와 나중에 먹으면 해지가 됩니다. 해지라는 말은 굉장히 어색하죠. 그러므로 1번 돼지가 정답입니다. 네, 이어서 세 번째 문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사과를 1번 받아들일게, 2번 받아들일게. 둘 중 정답이 무엇일까요? 네, 그럼 정답 공개해 주세요. 네, 두 분 다 2번 받아들일게 라고 적어주셨는데요. 왜 그렇게 적어주셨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전에 언프리티 랩스타에서 <laughs> 받아들여가 있었죠. 그래서 받아들일게가 아닐까.
받아들여.
정답은 1번 받아들일게 입니다. 아쉽게 두 분 다 오답이신데요. 받아들일게의 기본형은 받아들이다입니다. 받아들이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니 1번 받아들일게가 정답입니다. 그럼 네 번째 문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건들이다와 2번 건드리다. 둘 중 무엇이 올바른 표현일까요? 네, 두 분 정답 공개해 주세요.
네, 두 분이 동일하게 이번에 건드리다인데요. 두 분이 모두 정답입니다.
오!
건드리다는 건들다가 건드리다의 줄임말일 뿐이지 건들이다 라는 말은 없습니다. 네, 빠르게 다음 문제에 가보겠습니다. 편지를 1번 붙이다, 2번 붙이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 공개해주세요. 네, 정답이 갈렸는데요. 정답은 1번 붙이다가 정답입니다. 편지나 물건 따위를 일정한 수단이나 방법으로 상대에게 보내다 라는 뜻의 1번 붙이다가 정답이에요. 2번 붙이다는 맞닿아 떨어지지 않게 하다라는 뜻으로 편지나 돈 등을 보내는 것 같이 붙이는 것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틀린 표현입니다. 자, 절반가량의 문제를 풀어본 지금 두 분의 스코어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아, 두 분의 스코어가 3대3 동점이라고 합니다. 뒷 문제에 지금처럼 열심히 풀어주시면 우승자를 가리기 더 좋을 것 같습니다. 6번 문제와 7번 문제는 OX 문제인데요. 문제를 듣고 O 또는 X를 적어 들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6번 문제부터 하겠습니다. 꿈을 위해서 그만큼의 대가는 치러야지. 해당 문장에 맞춤법이 틀리지 않았다면 O, 틀렸다면 X라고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답 공개해주세요. 네, 두 분 다 X라고 적어주셨는데 두 분 다 정답입니다.
야!
<laughs> 올바른 표현은 대가가 아닌 대가입니다. 그러니 꿈을 위해서 그만큼의 대가를 치러야지가 올바른 표현입니다. 다음 문제. 오늘은 며칠이지? 해당 문제에 맞춤법이 틀렸지 않았다면 O, 틀렸다면 X를 적어주세요. 네, 두 분 다 되게 신중하게 정답을 골라주셨는데요. 정답 공개해주세요. 네, 두 분 다 X를 골라주셨는데 정답을 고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몇 일이라는 말이 없는 걸로 알고 있고 며칠이라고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 몇 월은 몇 월이고 며칠은 며칠 이렇게 쓰는 걸로 알고 있어서.
두 분 다 정답입니다.
야!
올바른 표현은 며칠이 아닌 며칠입니다. 며칠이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덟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문제는 받아쓰기 문제입니다. 제가 불러드리는 문장을 올바른 맞춤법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졸업 후 오랜만에 보는 친구에게 어떤 선물이 좋을지 곰곰이 고민해 보았다.
네, 두 분 다 적어주셨으면 정답을 공개해주세요. 그럼 두 분이 적으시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헷갈렸는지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랑 곰곰이를 고민해보라는 문제인 것 같은데 그중에서도 약간 곰곰이가 말할 때 이제 곰곰이라고 말을 하니까 그 부분이 제일 헷갈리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똑같이 곰곰이인지 곰곰흰지만 고민했던 것 같아서 아무래도 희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두 분 열심히 풀어주셨지만 정답은 졸업 후 오랜만에 보는 친구에게 어떤 선물이 좋을지 곰곰이 고민해 보았다 입니다. 다들 두 분 다 헷갈리셨던 오랜만에와 곰곰이를 가르는 문제였는데요. 두 분 다 오랜만에 오래는 잘 맞춰주셨지만 곰곰이의 곰곰이는 되게 조금 헷갈리셨던 것 같아요. 먼저 오랜만에와 오랫만에를 많이 혼동하시는데 오래간만에를 줄인 것이 오랜만에이기 때문에 오랜만에가 맞춤법입니다. 또 헷갈리기 쉬운 곰곰이와 곰곰이, 간간이, 틈틈이처럼 어근에 뭐뭐 하다를 붙일 수 없으면 이를 붙입니다. 곰곰이도 곰곰하다가 될 수 없으므로 뭐뭐 이를 붙여 곰곰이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승자를 가리기 위한 최종 문제, 아홉 번째 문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문제에서는 문장에서 틀린 곳 찾기입니다. 제시해드린 문장에서 잘못된 띄어쓰기와 맞춤법을 모두 찾아 고쳐주시면 됩니다. 이번 문제는 틀린 곳당 하나당 1점씩 드리기 때문에 역전의 기회가 있어요. 두 분 다 열심히 화이팅 하셔서 틀린 곳을 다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 공개하겠습니다. 중요한 시험을 앞둔 오늘, 날씨가 얼마나 춥든지 모든 것이 힘들기만 하다. 그래도 이번 시험은 경쟁률이 가장 낮아서 다행이다. 시험을 잘 보면 섭섭찮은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네, 두 분 다 작성하셨나요?
네.
그럼 정답을 공개해주세요.
네.
네, 두 분이 어떤 것을 고치셨는지에 대해서 정답 발표해주세요.
저는 일단 축든지가 축던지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번 시험을 때 띄어쓰기가 들어가지 않나. 그리고 경쟁률이랑 률이랑 진짜 고민을 했는데 뭔가 써보면서 고민을 하니까 율보다는 율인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 마지막에 또 받을 수를 띄어쓰기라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일단 공통적으로 춥든지가 아닌 춥던지로 했고, 모든 것이 힘들기만 하다. 띄어쓰기가 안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또 이번 시험은 에서 이번과 시험에서 또 띄어쓰기가 들어가야 할 것 같고, 저도 경쟁률 굉장히 많이 고민했는데 <laughs> 토토 광고에 그 배당률이라는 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아, 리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경쟁률로 수정을 했고, 잘 보면도 이제 저희가 잘하다, 뭔가 잘 치다 이런 느낌을 붙여서 쓰니까 이건 붙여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이제 붙여봤고, 이제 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수가 들어갈 때는 보통 앞뒤 한 칸을 띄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총 5개의 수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정답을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시험을 앞둔 오늘 날씨가 얼마나 춥던지 모든 것이 힘들기만 하다. 그래도 이번 시험은 경쟁률이 가장 낮아서 다행이다. 시험을 잘 보면 섭섭잖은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입니다. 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춥던지에서 드는 든지의 줄임말로 선택의 뜻을 나타내는 연결어미입니다. 하지만 뭐뭐더는 과거의 어떤 상태 혹은 미완의 의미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그러니 춥던지로 바꾸는 것이 옳습니다. 다음은 힘들기만 띄고 하다. 2번 띄고 시험, 이것이 올바른 띄어쓰기입니다. 다음으로 경쟁률이 아닌 경쟁률이 정답인데요. 율과 류를 구분하기 쉬운 방법은 앞 단어의 받침이 있으면 률, 없으면 율입니다. 섭섭잖은은 섭섭하지 않은을 줄여 섭섭잖은으로 사용하는 것이 올바릅니다. 섭섭찮은은 틀린 맞춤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받을 띄우고 수 없다가 올바른 띄어쓰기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까지 끝난 지금 최종 스코어 확인해 볼까요? 네, 총 9대 10으로 애국 용수 장용수 씨가 최종 우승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우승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매국노 용수로 남을 뻔했는데 애국 용수로 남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앞으로 더 한글을 열심히 공부하면서 이제 바른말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쉽게 우승은 하지 못했지만 열심히 퀴즈쇼에 참여해주신 도희 씨의 소감도 들어봐야겠죠?
네, 한 문제 차이로 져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 이제는 세종 도희가 아니라 그냥 세종시에 사는 도희가 되어버렸지만 앞으로 한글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의 소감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그럼 우승자 용수 씨를 위한 우승 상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승 상품은 제1회 한글날 맞춤법 기념 퀴즈쇼에 맞는 한글빵을 드립니다. 한글날 기념 제1회 맞춤법 퀴즈쇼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평소 헷갈렸던 맞춤법에 대해 잘 점검하셨나요? 오늘 저희와 함께한 내용 절대 잊지 마시고 올바른 맞춤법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퀴즈쇼 진행을 맡은 MC 유지혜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